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 카맨 김선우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사 년식 스포티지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주행거리는 팔만 팔천 킬로미터를 운행하신 차량이고, 아, 문제가 조금 심각해요. 그 쉰 냄새가 차에서 너무 심하게 나고 있어요. 또 고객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은 첫 번째가 주행을 하면서 코너를 꺾을 때 물 흘러간 소리, 출렁출렁 출렁출렁 소리, 그리고 동승석 쪽 바닥이 아주 물바다가 되어버렸습니다. 축축하게 젖어버려요. 특별한 증상은 없습니다. 하체 소음은 좀 나지만 주행도 잘 되고, 그리고 에어컨도 너무너무 잘 나오고, 장시간 에어컨을 틀고 운행하게 되면 점점 점점 홍수가 시작된다고 하시네요. 차 안이 장마도 아니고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그런 문제로 오셨는데, 아, 지금도 물이 출렁이는 소리가 들리는데요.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저희가 점검했을 때 아주 기막힌 포인트를 하나 찾아냈습니다. 현장에서는 이런 문제가 매우 종종 발생을 한 편이고요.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문제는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이 사고차일 확률이 높습니다. 오늘 차량도 바로 사고차였기 때문에 발생한 문제입니다. 문제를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동승석에 탑승을 했습니다. 어, 벌써부터 쉰내가 더더 강하게 올라오네요. 스멜, 스멜. 이건 제 발냄새가 아닙니다. 일단은 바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차주분께서 바닥에 너무 물이 차기 때문에 매트를 다 걷어낸 다음에 신문지를 깔아 놓으셨어요. 신문지가 축축하게 젖어있네요. 매트에 곰팡이가 폈어요. 매트에 곰팡이입니다. 아, 물이 이렇게 떨어졌구나. 자, 위쪽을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물방울이 맺혀있는 게 보이시나요? 이게 물방울이 맺혔다기보다는 틈새로 물이 줄줄줄 흘러나온 거예요. 이게 운행을 조금 더 하게 되면은 물이 줄줄줄줄 아주 폭포수가 흐르듯이 흘러나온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제가 좀 특이점을 발견했는데 중고차를 구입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중고차를 구입하게 되면 성능 기록부란 게 있죠. 고객님께서는 아주 경미한 사고라고 생각하셨다고 하시는데 이건 절대 경미한 사고가 아니에요. 교환 또는 판금 및 용접을 한 부분이 한두 군데가 아니란 말이죠. 후드, front fender, 라디에이터 support, quarter panel, roof panel, side sill panel까지. 루프 패널까지 먹었다는 것은 이 차는 거의 뭐 전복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전복된 건데 큰 사고가 아닐 수는 없겠죠. 한 번에 다 이렇게 망가지는 거는 거의 전복에 가깝습니다. 물론 제 추측입니다. 큰 사고예요. 큰 사고. 이 정도면. 고객님께서 말씀하시기에는 차는 상대적으로 조금 저렴하게 구입을 하셨다고 하시네요. 이 정도 사고면 당연히 평균적인 시세보다는 싸게 구매가 가능하시겠죠. 일단은 자동차에 곰팡이를 만들고 물이 줄줄 셀 수밖에 없었던 그 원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차량을 올렸습니다. 자, 여기서 꼭 확인해야 될 게 있죠. 바로 원인이 바로 보이네요. 이 사태를 만든 바로 원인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 놈입니다. 이렇게 돼 있으면은 안에 물바닥 안 될래 안 될 수가 없겠죠. 바로 이 부분입니다. 사고로 인해서 수리를 하고 크래쉬 패드 또는 공조기까지 다 뜯었던 차 같아요. 그리고 조립 과정에서 이 부분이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물이 빠지는 호수인데 말려 들어가 있어요. 제가 이 부분을 빼는 순간 물이 주르륵 쏟아질 거라 자부합니다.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겁나네요. 물이 쏟아질 거니까. 오우, 어, 엄청 꽉 꼈는데 이거? 야, 어, 됐다.
오! 오! 와. 으. 엄청나네요. 이러니까 실내로 물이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이 많은 물이 다 실내로 유입된 거예요. 좀 제자리를 좀 잡아주고요. 아, 이 안에 뭔가 좀 딱딱한 게 있는데요. 무언가 걸리는 게 있는데? 어우, 야, 이게 뭐야. 잡았다, 이놈. 아, 유리 쪼가리. 공조기 내에서는 이런 투명한 유리 쪼가리가 나올 일이 없어요. 자, 이거는 유리가 깨졌던 사고라는 뜻입니다. 말도 안 되는 원인을 찾아버렸습니다. 더 이상 제가 뭐 수리를 할 게 없겠네요. 오늘 문제는 너무너무 간단하게 해결됐습니다. 저도 기분 좋고 고객님께 기쁜 소식을 전해드릴 수가 있겠네요. 고객님께서 처음 저에게 문의 전화를 하셨을 때 많이 걱정하셨어요. 이제 휴가철이다 보니까 막 휴가를 떠나야 되고 가족들과 함께 사용하는 패밀리카라고 하시네요. 어린 아기들도 같이 함께 타고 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곰팡이와 냄새와 그런 문제들로 인해서 혹시라도 아이들 건강에 해롭지 않을까 정말 고민 고민 하시다가, 그래서 공조기를 탈거를 해서 공조기를 다 교환을 해야 되나 막 그런 걱정을 하셨다고 하시는데, 처음에 전화를 받았을 때 저희도 당연히 뭐 그럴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비용도 좀 많이 들어가고 작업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런 상황까지 만들지 않아서 정말 다행입니다. 혹시라도 정비업소에 방문하신다면은 대부분의 모든 차에 아까 같은 고무 호스가 차량 밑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혹시라도 내 차에서 곰팡이 냄새가 나면서 물이 바닥에 축축하게 젖어 있다, 그렇다면은 일단은 먼저 그 호스가 잘 빠져 있는지를 확인하세요. 의외로 생각보다 많이 발생하는 사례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아, 이 냄새를 어떡하지? 아, 조립이 조금 불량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앞에 보시면 크래쉬 패드 위쪽으로 뭔가 덜렁거려요. 아, 이게 뭐야. 아, 차량의 조립 상태가 썩 마음에 들지 않네요. 이 부분은 제가 좀 더 만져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고객님께서 곰팡이를 없애기 위해서 깔끔하게 세차를 하시기로 하셨고, 오늘 이대로 차량을 출고시켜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냄새가 쉽게 없어지진 않을 거예요. 잠시나마, 아주 잠시나마 쉰 냄새보다는 향기를 좀 드리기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카맨몰에서 절찬 판매 중. 영상 설명란을 참고하세요.
저희 쇼핑몰에서 판매하고 있는 이 방향제를 하나 선물로 드려드리겠어요. 차량에 방향제가 한 개라도 있으면 절대로 사지 마세요. 있는데 또 사는 것만큼 잘못된 소비는 없습니다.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절대 안 사주셔도 돼요. 음, 스멜. 방향제가 단 한 개도 없고 내 차에 향기가 나고 싶으신 분들만 구매해주세요. 카맨 패밀리의 복지 향상과 좋은 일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